이, 이, 아, 아니야. 좋은 아침입니다. 똑같죠? 어저께 하고. <laughs> 비가 안 와서 다행이네요. 그래도 비가 안 오니까 좀 주문도 오고 그러네요. 어, 이럴 때 좀 비수기 때 저희 레시피라든가 이런 거 별거 아니지만은 뭐 한국에서 흔히 먹을 수 있는 거지만 조금이라도 더 연구해 보려고 노력해요. 같은 값이면은 영상에서 보여줄 때 더 맛있어 보이게끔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겁니다. 없는 재료가 많으니까 그건 양해해 주세요. 아니 왜 저기다 저런 걸 넣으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한국같이 여기 재료가 풍성하지도 않아요. 쌀도 그렇고. 음, 짜장밥하고 면이 지금 안 들어가갖고 지금 칼국수 면으로 지금 대체하기로 했거든요. 음.
괜찮아?
음.
And then 저기 계란.
계란탑하고 이쪽에다가 그리고 저기 왜 왜?
Ay, baliktad! Should be jajangmyeon, jajangmyeon here.
아, 상관없어.
색깔?
아, 색깔 때문에 그렇긴 하겠다.
어?
그냥 찍어 그냥.
이렇게 됐어?
그 정도까지 디테일할 필요는 없지. 그거 보고 맛있네 없네 이런 소리 하겠어? 오히려 검은색이 더 어울릴 수도 있어.
응.
이거는 저번에 그 레시피 그거 포스 만들어 놓은 방법을 얘기해줬지? 지금 토핑이 안 올라왔습니다. 여기서 이제 계란 하나씩 올려, 올리고요. 우리 제니는 놀지도 않네 항상. 이쪽으로 이쪽으로. 응, 그렇지. 여기도 이쪽에다 놓고. 그걸 가려버리면은 짜장면하고 저기가 안 보이잖아. 이것도 이것도.
이렇게.
응, 그렇지. 그리고 여기 토핑할 거 하에. 어, 어, 여기다가 파를 넣어도 되고 세사미도 좀 뿌리고.
무슨 토핑?
지금 여기서는 원래는 토핑 저기 막 샐러드라든가 이런 뭐 무순 같은 거 좀 넣으면 좋은데 여기서 할 수 있는 거는 이런 거밖에는 장식이 여기다 하기 조금만 해. 많이 하지 말고.
응.
음, 아니,
이것도?
응.
네?
응. 그리고 이제 세사미 좀 뿌리고. 그리고 여기다가 우리 저기 치킨무 좀 넣으면 어떻겠니? 사이드다 이렇게 여기다 조금.
아, separate.
아니 아니 그러니까 디스플레이만 그렇게 하자고. 깔 깔아봐 일단. 응, 그렇지. 그리고 여기도 내가 보면 짜장면하고 여기하고도 어울리거든. 치킨무가. 치킨무 한, 한 다섯 개만 세팅해갖고 여기다 딱 놔.
이렇게.
어. 빨간색만 뭔가 이렇게 포인트가 딱 넣어줬으면 좋은데 빨간 거 뭐 없지.
응.
고추 좀 넣을까?
괜찮아.
응. 집게를
How many?
한 다섯 개 정도만 넣어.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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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다가. 응. 그래, 뭐 거기다 넣든. 그러면 저기를 좀 더 해야겠다.
뭐.
여기다 좀 넣고. 파를 좀 이따 더, 좀 더 토핑을 해. 응, 그래. 이렇게 하면 조금 뭔가 더 풍성해 보이잖아. 저기 뭐야. 뭐 어딨지? 파 아까? 파가 다 가리겠어. 사진 찍으니까 될 수 있으면 이쁘게 해. 저기 혹시 빨간 고추 있니? Chili.
무슨 칠리?
Red chili. 응. 아, 이렇게 원래 빨간색을 좀 넣으려고 했는데 넣지 말래요. 뭐 계속 단가만 올라간다 그러니까 뭐 이백 페소 정도로 맞춰보려고 하고 있거든요. 이백 페소. 짜장면, 짜장면이야 한날 국산 저기도 했었으니까 좀 비쌌는데 이거는 밥이니까요. 뭐 재료는 여기, 여기 사람들한테는 이게 굉장히 고급 단백질 공급원이거든요. 계란이 비싸요. 한국보다 더 비싸요. 계란이. 아, 한 개당 어, 비, 아, 여기가 조금 더 싸구나. 그만큼 비싼 거예요.
그만.
예.
Pangit ko 색깔
그러니까 이런 게 하나씩 들어가야지 아무것도 없으면 얼마나 심심하겠니.
Carrots na lang nila.
응?
Carrots.
너 그러면 올려놨어요. <laughs> 색깔이 이래야지 뭔가 포인트가 살 것 같아갖고, 응? 같은 짜장밥이라도 있어 보이잖아요. <laughs> 이렇게 나갑니다.
Ah. Bye-bye!
자, 지금 어디 유원지에 잠깐 왔어요. view가 좀 좋은데 좋죠? 여기가 민다나오예요. 여기선 다바오에서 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고요. 음, 저희가 저기 많이 있죠? 저기 여기 배 타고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가봤거든요, 옛날에. 여기 뭐냐 어장이 있어갖고 지금 저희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서 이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온 겁니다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군대 있으니까. 그리고 저희 집은 저쪽에서 지금 이거 타고 이렇게 쭉 온 거예요.
이십 페소짜리 치고는 <laughs> 괜찮네요. 여기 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어, 여행 다니면서 잠깐 잠깐 쉬어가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우리 나무는 언제 이렇게 크나. <laughs> 잘 해놨네. 고기 구워 먹기 딱 좋겠습니다. 너 학교 갔다 왔어? 날씨가 후덥지근하고 비가 올 것 같네요. 애들이 학교 갔다. 어. 그래, 물론. 아, 아직까지 안 했구나, 수영을. Jumping! Very cool?